나는 왜 돈이 없을까? 돈을 많이 모으고 싶은데 방법을 모른다면 알 필요가 있다. 세상에는 돈이 많은 사람과 돈이 적은 사람이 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는가? 혹 돈이 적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해 본 적이 있는가? 돈을 모으는 데는 여러 수단이 있다. 누군가는 저축을 하고, 누군가는 투자를 하고, 누군가는 주식이나 코인을 하며 자산을 쌓는다. 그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었든 간에 지금에 만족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돈이라는 것은 모으면 모을수록 더 모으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마련이니까. 수단 이전에 그동안 자신이 돈을 대했던 태도를 한번 생각해보자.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돈을 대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알아볼 필요가 있다. 그들이 돈을 어떻게 모으고 쓰고 늘리고 유지하는지를 알아보고 나의 모습과 비교해보고 보완해 나가야 한다. 돈을 제대로 알아야 돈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지금 당장 서점으로 달려가 성공한 사람들이 돈을 대하는 방법을 찾아 읽어보도록 하자.